마태복음 799절 말씀입니다. 다음 날은 지금 무덤 큰 문이 닫혀있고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가 지금 저녁 내내 지금 지켜보고 있다가 밤에까지 지켜봤을까요? 밤에까지요? 밤에는 제가 볼 때는 집에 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밤에는요. 갔고 드디어 다음날 예비일 뭐예요? 금요일날 드디어 운명하시고 토요일날 예비일이 금요일이거든요. 토요일날 다시 안식일 날입니다. 예비일 후였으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모였으며 말하길, 자, 주여, 자, 빌라도한테 모여서 말한 겁니다. 그 미혹하는 자가 살아있는 동안 3일 후에 내가 일어나진다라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믿음 좋아요. 정말 믿음 좋아요. 자, 제자들도 지금 다 도망가 있고 어제 말씀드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두 명만 부활을 기대하고 지켜봤는데 세상에 세상 사람이 지옥 가는 사람이 예수님께서 세 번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부활할 것이다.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근데 그거를 기억해. 와, 엄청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그걸 내가 안다고, 성경 말씀을 내가 자세히 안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이 구원 이르게 하는 건 맞아요. 그러나 성경을 안다고 천국은 아니에요. 예수님의 출생지를 다 알았고요. 그 당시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나심을 모두 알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뭐예요? 알았지만 구원받지 못했어요. 왜일까요? 예수님을 아는 게 구원의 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게 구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믿는 게. 지금 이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줄줄줄 알아. 세상에 제주도 아닌데 다 알아. 빌라도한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주여 뭐예요? 황제요? 왕이요? 그 미혹하는 자가 뭘 미혹합니까? 종교를 미혹하죠. 지금 미혹자 뭐예요? 지금 이단이에요. 이단. 지금 쉽게 말하면 이단이. 이단의 교수가 말이죠. 자기가 3일 후에 일어나진다라고 정확히 표현합니다. 일어나진다. 원래 일어나진다예요. 우리는 부활한다고 말하는데 정확히 일어나진다예요. 인다라고 우리가 기억합니다. 와, 놀라워요. 지금 금요일날 드디어 굴에 갇히시고 지금 토요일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은 뭐예요?
지금 이들이 바빠요, 업무에. 여러분, 안식일 바쁘죠? 여러분, 대장하고 바빠요, 안식일날. 이 바쁜 날, 이 바쁜 주일날, 여러분 주일날 바쁘잖아요. 주일날 바쁩니다. 그 바쁜 날 뭐예요? 긴장하고 온 거야, 긴장하고. 아마 새벽에 왔겠죠. 새벽에. 긴장하고 큰일 났어. 이거 지금 괜히 만약에 그 다음에 또 스토리 이어지는데 만약 부활했다 그러면요, 이제 미혹이 커질 거예요, 미혹이. 지금 새로운 종교에 쉽게 말하면 지금 기독교 가운데 이단이 탄생된 거죠. 이단이 탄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겁나가지고 뭐예요? 이들이 지금 그 바쁜 주일날, 오늘 주일, 그 당시 안식일날이죠. 안식일날 뭐예요? 새벽 모여서 빌라도한테 간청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은요, 예수님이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뭐예요? 앎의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많은 신학자들이 그리고 많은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잘 알아요. 여러분, 인터넷 들어보세요. 진짜 모르는 거 없어요. 요즘 사람들이요. 하여튼 두들 다 알아요. 근데 뭐예요? 근데 이들의 신앙은 무슨 신앙입니까? 지식적 신앙이에요. 여러분, 이 지식 신앙은요, 오히려 더 우리에게 해를 끼칩니다. 우리나라가 원래 지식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언제부터입니까? 그 미국을 사모하는 대한민국 그 근성 때문에 그 미국에 있는 목회자들을 사모해가지고 초청합니다. 그러면요, 미국 갔던 사람은요, 먼저 존경합니다. 미국에서 공부했어. 가끔 영어도 쓰고, 영어도 써주고, 또 젊은 사람들 영어 좋아하잖아요. 또. 그것도 뭐예요? 또 이런저런 설교 스타일이 좋아요. 여러분, 미국 설교가 재밌습니다. 좋아요. 미국 설교는요, 아주 그 한편의 사실 드라마예요. 설교 자체가. 그러니까 뭐예요? 술 딱딱 귀에 쏙쏙 들어오고. 그게 뭐예요? 공부하는 맛이 나요. 재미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거기에 빠져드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신앙과는 아무 상관없어요. 신앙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신앙하고는. 결국 나온 게 뭐예요? 그 사람들이, 나중에 젊은 사람들이 나중에는 절로 빠지는 거예요. 찬양으로. 왜? 감성 터치가 안 돼. 여러분, 영이 터치가 돼. 영이 터치 안 되게 뭐예요? 지식에 질렸어. 그러니까 뭐예요? 관계가 뭐예요? 1990년에 시작된 찬양 문화예요. 감성 터치 안 되니까. 둘 다 지옥행입니다. 둘 다. 머리도 지옥행이고요. 이도 지옥행이에요. 말씀은 영이지 절대 머리나 감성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신앙을 오해해가지고요, 자꾸 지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감성으로 해요. 찬양할 때. 옛날에 막 교회에서 이러고 불러요. 쟤들이 찬양도 하면은요, 그런 자매들이 있어요. 저는 그걸 유도하지 않습니다. 막 이래요. 그걸 안 해도 돼요.
그게 어디서 왔느냐? 그런 찬양 경배 문화 속에 들어가지고요. 그래서 하는 거야. 감정 터치. 그래서 멘트 할 때도요. 멘트가 굉장히 감성적인 멘트가요. 그래서 연구합니다. 감정 탁 연구해가지고 감정을 들으면요. 아, 하고 뭐요? 뭔가 쫄깃해. 집에 오면요. 뭔가 뿌듯해. 감성이 충만돼가지고. 여러분, 열린에 가가지고요. 충만해집니다. 감성이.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은 말이죠. 신앙은요. 신앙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건데 말이죠. 아는 거예요. 여러분, 아는 것과 또 행함은요, 큰 관계가 없어요. 이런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몰라, 성경을. 그런데 나는 사복이만 주일을 타고 성수를 잘해. 그럼 끝난 거 잘 된 거예요. 아, 주일 성수에 대해서 아무리 많이 아는 거 의미 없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머리 아는 거는요. 행함이 중요한 거예요. 행함이요. 다시 말하면 말씀을 잘 몰라. 율법을. 아무것도 몰라, 성경을. 근데 거짓말도 안 하고 미워하지도 않고 음산하지도 않고 간음도 행하지도 않고 탐욕도 없고 이게 뭐예요? 이게 된 거 이게요. 끝난 거예요. 여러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래도요. 뭐 성경을 막 박사해가지고 많이 알고서 믿어 신앙 좋은 게 아니래도요. 저희 교회도 말이죠. 재밌는 게 뭐냐면요. 막 많이 알고 많이 한 사람은요, 영이 잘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요, 잘 모르는 사람은 영이 잘 알아. 왜? 난 순종하니까. 여러분, 신앙은 순종이지 신앙은 아는 게 아니래도요. 신앙은 딱 한 가지예요. 오직 순종이에요. 근데 그거 안 해. 하는 거 안 하고 말이죠. 자꾸 딴 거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을 바로 해야 되는데 지금 지옥에 들어가는 지금 빌라도와 대성과 바리새인들과 이들이 성경을 잘 알고 지금 대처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들은요, 성경을 잘 알고 우리에게 대적해 들어옵니다. 여러분, 성경을 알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알고서. 모르면 대적 못 들어가죠. 여러분, 성경을 모르고서 대적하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안티크리스탄들은 성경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안티크리스탄들. 모르는 사람은 안티크리스탄이 안 돼요. 그냥 모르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는 것은요, 아무 의미 없어요. 뭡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 순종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래도요. 오히려 이들의 모든 술수가 드디어 예수님의 방해를 합니다. 누가 방해하느냐? 아는 자가 방해하는 거예요. 아는 자. 그리고 우리는요, 신앙생활 할 때 너무 아는 거, 배운 거, 깨달은 거, 글로 갈 필요가 없어요. 반대로 제자들은 지금 다 도망갔는데요. 아직 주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가실 때 그들이 다시 또 그들이 회복하게 되죠. 뭐예요? 그들의 신앙은요, 순종의 신앙. 그들은요, 어부들이에요. 그들은 특별한 직업도 변변치 않아, 쉽게 말하면.
변변치 않아요. 그들은 뭐예요? 그들은 예수님께 순종하고 뭐예요? 그 어부들, 그 촌스러운 사람들, 그리고 학식이 없어가지고 보통 사람들 볼 때 더 놀라잖아요. 깃털없이 말하는 거 보고. 그 학식도 아무것도 없어도 뭐예요? 그들은 마음이 순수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순수하게 예수님을 따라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중심을 보시지요. 우리 학벌이 어떻느니, 외모가 어떻느니, 뭐 신학적 지식이 어떻느니 아무것도 관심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신앙입니다. 지금 다음날 드디어 안식일날 되었어요. 이 안식일날 지금 이들은 이 중에서도 획책을 꾸미는 겁니다. 어떻게 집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하느냐 대적하느냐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위한 대적하는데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위하는 삶으로 돌아서기를 정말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예수님의 신흥하는 종교, 기독교라는 신흥 앞에 대해서 지금 이것을 말살하기 위해서 시킨 것처럼 지금도 마귀들은요, 성령 역사를 항상 방해합니다. 그 지옥에 들어가는 모든 종교들은 말이죠, 항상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성령 역사를 굉장히 싫어하고 미워해가지고요, 항상 결탁이라는데, 지금 정치적인 지도자 빌라도와 당시에 유대교의 그런 종교인들이 뭐예요? 뭉쳐가지고 뭐예요? 함께 합세해가지고 성령 역사를 지금 핍박하는 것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정말 예수님 편에 있는지 그냥 바디에 있는지를 늘 우리는 인식해야 되고 알아야 됩니다. 죽은 다음에 영원토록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여기는 빌라도뿐만 아니라 대장과 바리새인들은 지금도 고통을 당하고 있을 것이고 앞으로 불의 연보까지 여러 고통을 당합니다. 여러분, 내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을 아셔야 합니다. 마치겠습니다.